녹화 현장은 조영수의 갑작스러운 폭로와 박지현의 재치있는 반응으로 순식간에 웃음과 놀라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박지현은 조영수의 발언에 대해 조영수 선생님은 저를 과대평가하시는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아직도 대출 갖고 있습니다. 라는 겸손한 말을 전하며 농담 섞인 찬사를 이어갔습니다. 팬들은 이 이야기에 뜨거운 반응을 보이며 박지현의 정말 대단하다는 의견과 함께 그의 겸손한 태도가 더욱 매력적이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일부 팬들은 그의 재산과 관련된 정보가 과장되었을 가능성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며 이러한 논의가 그의 개인적인 사생활에 영향을 주지 않기를 바란다는 의견도 덧붙였습니다. 조영수의 발언은 단순히 농담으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박지현의 음악 활동이 단지 대중의 사랑을 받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재정적으로도 얼마나 성공적인지 강조하며 그의 노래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또한 경제적 가치를 창출한다고 말했습니다. 박지현은 자신의 음악적 성공을 통해 얻은 자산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이어졌습니다. 박지현은 이러한 주제에 대해 자신의 생각을 솔직하게 밝히며 음악으로 받은 사랑을 좋은 곳에 쓰고 싶습니다. 제게 주어진 기회를 통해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고 앞으로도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해 나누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최근 자신이 참여한 자선활동과 기부에 대해서도 언급하며 제 음악이 누군가에게 힘이 되고 제가 가진 것을 나눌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행복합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녹화 후 박지현의 조영수의 이야기는 다양한 언론 매체와 팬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일부 경제 전문가는 박지현의 재정적 성공에 단순한 가수로서의 활동을 넘어 브랜딩과 사업적인 감각에서 성공적인 사례로 평가받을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그의 팬들은 그가 가진 부유함보다 그의 성실함과 겸손한 태도를 더 주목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박지현의 소속사 역시 이번 논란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소속사 관계자는 박지현의 부동산 소유와 관련된 정보는 사실이 아니면 아티스트의 사생활을 존중해달라며 그의 음악 활동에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렸습니다. 조영수의 폭로는 농담으로 끝났지만 박지현의 음악과 삶을 대하는 진솔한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제가 가진 모든 것은 팬 여러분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라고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겸손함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가 단순히 스타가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녹화장에서 유쾌한 분위기는 방송 이후에도 팬들과 대중의 뜨거운 관심으로 이어졌습니다. 박지현의 재산과 관련된 이야기는 예상보다 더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며 그의 성공 비결과 음악 산업에서의 영향력에 대한 다양한 분석과 의견이 쏟아졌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의 단순히 재능 있는 가수를 넘어선 비즈니스 감각까지 증명하는 사람이라는 것이 놀랍다고 말하며 그를 응원했습니다. 반면 일부는 이러한 논의가 개인의 사생활을 침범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를 표명하기도 했습니다. 언론은 그의 금융 전략과 자산 관리 방식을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매체는 그가 음악적 성공뿐만 아니라 광고 브랜드 협업, 콘서트 수익 등을 통해 재정적 안정성을 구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그의 소속사가 주도적으로 진행한 콘서트와 굿즈 판매 전략이 큰 수익을 창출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한 경제 전문가는 박지현이 단순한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선 전략적 사고를 보여주며 음악 산업에서 새로운 성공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부유함이 과장된 것이 아닌가 하는 논의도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팬들은 그의 겸손하고 진솔한 태도에 주목하며 인의가 그의 본질을 흐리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팬 커뮤니티에서는 박지현의 재산보다 중요한 것은 그의 음악과 사람을 대하는 진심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박지현 역시 이러한 관심에 대해 한 인터뷰에서 솔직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는 제가 가진 모든 것은 팬들과 대중의 사랑 덕분입니다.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이어 재산이나 성공에 대한 이야기가 부각되기보다는 제가 음악을 통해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더 중요하게 다뤄지기 바랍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대중과 팬들 사이에서 큰 감동을 주었고 박지현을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박지현은 앞으로도 음악과 다양한 활동을 통해 더 많은 사랑과 응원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여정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리고 그가 대중에게 또 어떤 놀라움과 감동을 선사할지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그의 소속사는 이번 논란과 관련하여 공식 입장을 발표하며 박지현의 재산에 대한 정보는 다소 과장된 면이 있다며 그는 여전히 음악 활동과 팬들과의 소통에 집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소속사는 또한 그의 다음 앨범 작업이 순조롭게 진행 중이며 팬들이 기대할 만한 새로운 음악을 곧 만나볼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박지현의 이야기는 그의 재산이나 성공이라는 외형적인 성과를 넘어 한 사람으로서의 노력과 진정성, 그리고 그의 음악적 여정에 대한 깊은 감사를 드러내는 중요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의 모습을 보며 단순히 스타가 아닌 자신과 같은 고민과 어려움을 겪으며 성장해온 한 인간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데뷔 초부터 지금까지 늘 겸손한 태도로 일관하며 자신을 향한 관심과 사랑에 감사해왔습니다. 이는 단순히 말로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그의 행동과 태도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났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소셜미디어를 통해 자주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거나 소소한 일상 이야기를 공유하며 친근한 이미지를 쌓아왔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신뢰를 심어주었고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박지현의 음악에 대한 열정 또한 여전히 뜨겁습니다. 그는 최근의 논란에도 불구하고 음악 작업에 집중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다음 앨범은 이전보다 더욱 진정성 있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알려졌으며 이는 그의 음악적 깊이를 한층 더 확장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번 앨범은 그의 개인적인 이야기와 삶의 경험을 담은 곡들로 채워져 팬들과의 정서적 연결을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또한 그는 자신의 성공을 팬들과 나누는 데에도 적극적입니다. 그의 소속사는 박지현의 팬들을 위해 준비한 다양한 이벤트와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근 그는 자신의 이름을 딴 장학재단을 설립해 음악을 공부하고자 하는 젊은이들을 지원하고 있으며 이러한 활동은 대중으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팬들에서는 박지현의 성공이 단순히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박지현은 때로는 자신에게 쏟아지는 과도한 관심에 대해 솔직한 고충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저 역시 평범한 사람입니다. 가끔은 저를 둘러싼 기대와 관심이 부담스럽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제가 해야 할 역할과 책임이 크다는 것을 느끼며 더 하려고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고백은 그가 자신의 위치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동시에 그가 대중과 팬들에게 얼마나 진심으로 다가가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의 이야기는 음악 산업뿐만 아니라 대중문화 전반에 걸쳐 많은 사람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성공의 척도가 단순히 돈이나 명성이 아니라 자신을 지지해주는 사람들과의 진정성 있는 관계, 그리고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려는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박지현은 그러한 점에서 단순히 성공한 가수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롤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앞으로 박지현의 여정은 어떤 모습일지, 그의 음악 그리고 인간적인 이야기가 팬들과 대중에게 또 어떤 감동과 메시지를 전할지 우리는 그의 다음 발걸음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현재도 그리고 앞으로도 단순히 가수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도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존재로 남을 것입니다.